공개하겠습니다.
그럼 뭐야?
하나, 둘, 셋!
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relationship 관계에 대해 얼마나 아는지 테스트한 퀴즈쇼, 게임쇼를 준비했어요. 랜덤으로 질문하고 누가 기억이 더 잘 나는지, 누가 누굴 더 사랑하는지 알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질문 시작해볼까요? 퀴즈, let's go!
오케이.
그리고 오늘의 그 영상 컨텐츠를 도와줄 제 친동생
안녕하십니까.
MC 정우춘 군입니다.
부끄럽네, 난 아직.
벌칙은 어떤 걸로 할 거야?
벌칙은 어떻게 할까?
벌칙은 제가 따로 준비한 게 있으니까, 예, 만약에 많이 실패하신 분은 오늘 좀 각오를 하셔야 될 겁니다.
아, <laughs>
네.
<laughs>
준비해놨어?
네.
게임.
바로 질문 들어가면 될까요? 둘 다?
아, 네, 주세요.
네. 그럼
준비됐습니다.
오케이.
질문 시작하겠습니다.
네.
자, 첫 번째.
안 보이지?
두 분의 기념일은 언제인가요? 자, 이건 쉬운 문제거든요.
아, 잠깐만. 헷갈린다. 잠깐만, 갑자기 왜 헷갈리지? 나 알았는데.
만난 지 거의 2년 돼가는데. 기념일 축하도 해봤는데.
이게 맞나?
오케이.
아, 이게 둘 중에 헷갈리는데?
3, 2, 1 공개해주세요. 둘이 <laughs> 다른 날짜가 나왔거든요.
이거 아니야? 아, 일단 헷갈렸어.
아니야.
아, 이게 터키 시간이랑 한국 시간이랑 달라서 그러네.
뭐라는 거야?
<laughs> 이게 튀르키예 시간이랑 한국 시간이랑 달라서 그러네.
<laughs> 이거야.
17일이야? 나 왜 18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지?
어. 잘못 생각하고 있어.
정답이 뭐야? 아니지, 내가 맞을 수도 있잖아.
아니야.
17일이야?
17일 맞아.
두 분 다 지금 혹시 한 분 핸드폰으로 한번 확인 어플이 깔려 있을까요? 둘이 만난?
보이나? 여기.
네, 정확히 적혀 있네요. <laughs> 네.
아, 나 왜 18일이라고 생각했지?
모르겠어.
벌써부터 뭐 종류가 보이긴 시작하는데 <laughs> 둘의 기념일은 무슨 요일이었을까요?
에이, 이건 어떻게 기억해? 이걸 어떻게 기억해?
한쪽은 선명하게 기억을 하는 것 같은데 <laughs>
여러분, 제가 덜 사랑한다는 게 아닙니다. 제가 사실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첫 연애를 시작한 날?
응. 그 17일 무슨 요일이야? 그날이지. 그 17일이 무슨 요일이야?
아주 강렬하게 기억이 나나 보네요.
난 이거 맞는 것 같아. 난 이거 맞는 것 같아.
네, 그러면 둘 다 바로 정답을 공개해 주세요.
근데 솔직히 이건 요일까지 아는 건 좀 그렇다. 1주년마다 맨날 바뀌는데 2주년도 요일이 바뀌고.
두 분 다 바로 공개해 주세요. 아, 이것도 <laughs> 하루씩 차이가 나긴 하는데.
이거 봐봐, 이게 튀르키 시간이랑 한국 시간이랑 달라서 그래.
보자. 아니, 뭔 소리야. 3월 17일.
금요일이네.
이게 터키어로 되어 있긴 한데. 여기가 주말이고 여기는 금요일입니다. 우리 첫 데이트는 화요일이었어. 알아? 화요일.
자, 그럼 바로 세 번째 질문 들어갈게요. 네, 여기서부터가 이제 뭐 좀 크리티컬이 날 수가 있는 질문들인데, 자, 세 번째 질문 갑니다. 서로 상대방이 자신에게 준 첫 선물은 무엇이었는지 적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
첫 선물?
예.
근데 이게 그러면 답이 다르게 나올 것 같은데 주고받은 첫 선물?
그러면 서로 평가하면 되겠네. 맞는지 안 맞는지.
오케이.
그쵸, 서로는 알 거 아니에요.
이건 음모야. 이건 음모야, 음모.
자, 둘 다 적으셨나요? 네, 그러면 뭐 질질 끌지 않고 바로 정답 보여주십시오.
하나, 둘, 셋.
네.
맞아.
맞아?
맞아.
맞아?
오, 무슨 일이야?
맞았어. <laughs> 와, 이거 맞힐 줄은 몰랐다. 와.
<laughs> 그 와중에 헬스장 멤버십은 뭐야?
헬스장 멤버십. 그게 저, 아.
졸업 선물.
되게
그전에는 없었어.
그전에는 내가 선물이지. 나 자체가 선물이지. 내가 밥 사줬지. 내가 데이트 갈 때 막 많이 사줬지. 내가 선물이지. 내가 선물이지. Sugar daddy잖아, sugar daddy. 내가 sugar daddy.
이번 거는 이제 서로 동점으로 가는 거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. 자, 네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. 서로 첫 데이트 때 먹었던 음식이라거나 외식했던 장소 기억이 날까요? 얼굴이 비장하신데?
나 이거는 잊을 수가 없지.
오.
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집이거든.
그치, 먼저 데려가 줬으니까.
응.
자기 좋아하는 거.
이번 것도 쉬울 것 같은데?
나한테 소개해줬으니까 딱했지.
그럼 바로 정답 보여주시죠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네, 이번 것도 동점으로 가겠습니다. 네. 자, 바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 처음 만났을 때 부캐의 머리 색깔은 무엇이었는지 저는 기억하거든요. 첫 만남 때 제가 같이 있어서 약간 특이한 색깔이었었어가지고 저가 기억이 나는데,
네가 뭔데 형수님의 머리 색깔을.
예, 넘어가시죠. <laughs> 바로 정답 공개하겠습니다.
바로. 그럼.
하나, 둘, 셋! 좋은 또 아수라 백작 머리라고 하죠. 저는 반반으로 금발과 그 흑발로 기억하는데,
그치, 그게 그거지. 금발이랑 흑발.
아, 아니죠. 다르죠, 엄연히.
에이, 뭔 소리야. 금발이랑 흑발 이렇게 반반 했었는데 흑발이랑, 아, 근데 그렇게.
반반 너무 특이한 거니까 반반이라고 안 적었으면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에이. 근데 반반머리라고 적었긴 했어야겠다.
그치.
맞긴 하네.
그쵸.
이게 실수한 거야.
근데 머리는 좀 특이하긴 했어.
내가 특이한,
얘 딱 봐도 이런 머리를 어떻게 사람이 할 수 있는지.
아주 강렬한 인상이었죠. 그렇죠. 자, 바로 여섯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. 서로를 처음 만나게 된 장소, 그러니까 서로 처음 본 장소가 어딜까요?
좀 안 보이게 다 보여.
그건 알지.
보통 연인들은 사랑에 빠지게 된 뭐 첫 장소를 다들 잘 기억하시긴 하시죠?
근데 난 사랑에 바로 빠지진 않았어.
<clears throat> 넘어가시죠. <laughs> 자, 바로 정답 공개하겠습니다. 3, 2, 1, 보여주세요. 너무 홍대는 포괄적이지 않나. 좀 서울이라고 적어도 뭐 우길 정도의,
에이. <laughs> 야, 니는 누구 팬이냐? MC가 공정하지 않은데요, 여러분? MC가 공평하지 않아요. 홍대도 맞지.
근데 더 specific하게
이건 솔직히 둘 다 정답이다. 에이.
홍대도 생각보다
MC 적당히 해. 너 내 동생이야.
이건
인정해줘, 솔직히.
MC의 의견을 맡겨야겠다.
이거는 솔직히 홍대는 좀 너무했다고 생각을 해서 0.5점으로 치겠습니다.
<laughs> 미친.
네.
미친.
오케이.
네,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 둘이 같이 갔던 첫 여행지는 어딘가요?
이건 쉽지. 하나.
하나, 둘, 셋!
No! God, please, no!
정답이 <laughs> 또 갈렸군요.
왜? 부산이야? 아니지, 전주 먼저 갔지.
부산 먼저.
부산 먼저 갔어?
부산 바로 갔잖아. 일주일도 안 되고.
야, 나 심각하다. 나 사랑하는 거 맞을까 자기를?
오늘 뭐 먹었는지 기억해?
오늘 뭐 먹었지?
오늘 뭐 먹었어?
우창 우리 뭐 먹었었냐? 오늘?
이름이 뭐야? 자기 이름 기억해?
내 이름 뭐냐?
나도 잊은 거 아니지?
예, 마지막 질문 나가겠습니다. 네. 둘이 같이 봤던 첫 드라마는 무엇일까요? 어.
이거 맞는 것 같아.
네. 바로 정답 공개하겠습니다. 3, 2, 1. 네, 보여주세요. 오! 서로 처음으로 제대로 맞춘 것 같은데, 제대로 된 답이.
<laughs> 처음은 아니지, 임마. 처음은 아니지.
자,
그래서 벌칙이 뭔데?
벌칙은 서울에 올라온 귀여운 동생에게 맥주를 사주는 겁니다, 오늘.
그냥 이 좋아라고 하는 벌칙 아니야?
게임을 이걸 위해서 준비하는 거였구나.
한심하네, 임마. 맥주 사줄게 내가. 어차피 뭐 한번 올라온 기념으로 내가 사줄 생각이었으니까.
후후, 나도 이겼으니까.
그래, 저희도 다 먹으러 가자.
후후. 오늘도 저희 게임쇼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네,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지금까지 오늘도 저희를 보고 좋아해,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
넬라.
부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